네, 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릴 건데요.
네.
이거 어떤 거냐면 요즘 이거 이거 구독자 질문입니다.
네.
제 질문이 아니라 요즘 자기가 천신제자라며 간판을 걸고 계신 무당분들이 있는데 도대체 천신제자가 무엇이길래 그런 걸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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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러니까 이제 이제 할아버지 명패가 천신제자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.
그죠, 그죠.
음, 이 천신이라는 건 하늘의 신이에요.
예.
하늘의 이기 때문에 제자들은 다 천신의 문을 열어.
카메라 좀 보세요.
네.
예.
이게 손님하고 항상 뭐 눈을 마주치면서 하다 보니까 얘가 그러니까 천신이라는 건 제자들은 하늘의 문을 열어야 돼.
예. 예.
천신의 문도 열어야 되고 옥황 선생님, 일월성신에 다 문을 열어야지만 제자가 될 수 있어요. 근데 천신이라고 해, 해, 이렇게 내리신 분들은 그 하늘에서 내린 신을 갖다가 하늘에서 내리신 신명을 받아서 천신제자라는 거야.
예.
응? 뭐라고 대화를 해야지 내가 또 그 다음 얘기를 하지.
그냥 그걸 끝이에요?
응, 자기는 천신제자, 하늘에서 내려준 제자다 이거지. 그거야.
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그
그리고 또 옥황선녀 막 이런 거 있잖아.
아, 뭐 그 천신제자 무엇이길래 그렇게 하는지.
천신제자가 무엇이길래?
예.
천신은 제일 높잖아. 하늘에.
아, 일반 무당분들하고 뭐 차이가 있어요?
없어?
차이가 없다.
없어. 왜? 무당이라면은 다 천신, 천신의 제자야.
예. 예. 간판만 천신제자다.
간판만 천신제자야.
아, <laughs> 그게 팩트예요, 여기서 지금.
간판만. 어, 그래, 간판만 천신제자예요.
<laughs>
다 무당은 천신, 어, 있잖아요. 우리가 엄마 아빠 뱃속에서 나왔듯이. 아, 이거 신명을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는데 엄마 아빠가 있듯이 우리도 무당도 천지신명 일월성신 옥황상제가 계셔야지만 제자가 되는 거고 천신의 문을 열어야지만 제자야.
예.
천신은 다 똑같이 다 계셔. 그렇지만 상, 이 할아버지 명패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정해줄 때가 있으세요.
예.
그리고 그 집의 신명이 누구냐,
음,
대장이 누구시냐, 나를 신을 내려주신 그 분이 누구냐, 뭐 불사 대신 용궁 대신 뭐 이런 거 많잖아요.
예.
그리고 무슨 뭐 작두장군 뭐 이런 분들 많잖아요.
예.
근데 물론 호, 호패를 받아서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은 요즘은 또 이렇게 음 뭐 신령님들 따라서 그거는 그분들의 저기니까 내가 어떻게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천신제자는 음.
그러니까 일반 일반 선생님들하고 다 똑같다. 무당 선생님들하고.
네, 천신 아니 천신문 안 열면 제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.
그러니까 아예 천신제자랑 뭐 일반 선생님들하고 다른 점이
네. 없어요. 저도 여기다가 그냥 천신제자 이렇게 지금 쓰면 저도 천신제자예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음, 여기다 이렇게 봐봐요. 써, 써둘게.
<laughs> 아, 뭘 봐! 끝내요.
음, 네.
<laughs>